어떻게 했어요?
아유, 나
고추 어떻게 했어요, 고추?
고추를 이십 리터 짊어진 농약통에 밥수저로 미원을 한 숟가락씩 넣어서 하면은 고추가 굵고 탄저병이 안 옵니다.
고추 몇, 몇, 그, 재배하신 지 몇 년 됐어요?
고추는 한 이십 년?
이십 년 경력에 올해 몇 건 수확했어요?
예. 육백 포기 심어서 지금 백오십 근 땄죠.
와, 병, 병도 없이?
고, 예?
병도 없이?
지금도 병 없이 너무 깨끗해.
원인이 미원을 넣어서 병이 없는 거예요?
미원 넣어가지고 고추도 굵고 탄저병도 안 하고 많이 열고.
음, 음. 한 마리에 한 숟가락 이십 리터에.
이십 리터 약 짊어진 통 하나에 밥 수저로 한 스푼 농약 한 데다가 섞어서
음,
농약 한 데다가 그거 살충제, 살균제, 그 다음에 어 이제 비가 왔으니까 장마철이니까 음 그것이 무엇이냐? 아, 얼른 생각이 안 난다. 어, 살충제, 살균제, 이제 그 비가 자주 올 때는 그게 그
곰팡이 생기는 거, 그런 거 방지하는 거예요?
이제 그거 어, 그 생각이 안 난다. 마코피카라고, 응, 마코피카란 그 탄저병 예방되는 그 그것이 약이 조그만 게 있어.
예, 마코피카.
그것 그것이 다였어. 그것이 단데.
네, 그거 미원이 주로 원인은 미원을 넣어서 그런 것 같아.
그러지 미원 넣어가지고 고추가 굵고 좋, 굵고 좋았, 좋았지.
예,
그 피구가 그 전착제 비 올 때 흘러내리지 않고 저기 습입을 잘하지.
예,
전착제.
예. 그래서 지금 미원하고 그거 넣고 섞어가지고 예, 살균, 살균제.
예, 미원, 전착제, 살충제, 살균제, 그렇게 영양제 그렇게.
예.